안녕하세요. NTB모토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영국 멀린 브랜드의 YOXALL 2라는 제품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영국에서 온 브랜드 멀린의 가장 아이코닉한 waxed cotton 자켓입니다. 왁스 코튼 자켓이라고 하면 보통 바버 그리고 벨스타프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 사실 바버는 이제 라이딩 기어라고 하긴 뭐하고, 벨스타프 같은 경우는 실제로 라이딩 기어에 쓸 수 있는 보호대가 들어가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왁스 코튼 제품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뭐 트라이얼 마스터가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지금 보호대가 들어가는 제품은 멀린의 YOXALL 2 제품이 가장 이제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멀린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에서 시작돼서 왁스 코튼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라이딩 기어 이제 브랜드고요. 왁스 코튼도 뭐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12온즈의 헤일리 스티븐슨스라는 이제 왁스 코튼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원단 업체가 있어요. 그 원단 업체에서 원단을 구입을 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수준 높은 원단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제 디자인 특성 또한 굉장히 클래시컬한 디자인을 우선적으로 이제 만들고, 또 클래식한 또 tourer까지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데 강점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희도 그래서 이제 국내 출시, 이번 23년도 12월에 국내 출시를 했는데, 국내 출시하자마자 아무런 고민 없이 가장 먼저 받았습니다. 뭔가 이게 단점이 딱 막 몇 가지 있다고 하더라도 가장 이제 디자인 자체가 사실 다 무시할 수 있는 장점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야, 너 자켓 뭐 입을래 하면은 굉장히 우선 순위에 놓을 것 같은 이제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실제로도 이런 스타일을 많이 찾으시기도 하고요. 뭐 저도 이제 그래서 이런 왁스 코튼 제품이 있나요? 라고 하면은 저부터도 없으니까 이제 이너 레이어드 할 수 있는 protector류 자켓을 입으시고 그 위에 뭐 벨스타프나 아니면 바버 제품을 입으세요 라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멀린이 들어오고 난 순간부터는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멀린 입으시면 됩니다. 자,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스몰부터 4X라지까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국내에는 스몰부터 2X라지 굉장히 극소량 들어왔어요. 그래서 뭐 사이즈 고민되신다면 빠르게 움직이셔서 먼저 재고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70에 몸무게 60 정도 입는데, 자, 제가 스몰 사이즈 현재 입고 있습니다.
스몰 사이즈 입는데 소매 길이 딱 맞고 통도 딱 맞고 조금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왁스 코튼이 어쩔 수 없이 처음 입으면 조금 이렇게 좀 부한 느낌이 납니다. 근데 이건 입어가면서 이제 원단이 좀 자리를 잡아가서 좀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몰을 이제 95 사이즈로 한 사이즈씩 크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해당 제품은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원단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12온즈의 헤일리 스티븐슨스라는 waxed cotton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브랜드의 왁스 코튼을 받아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안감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영상으로 따로 보여드릴 텐데 마튼 밀스라는 타르탄 라이너를 사용하고 있어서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 원단과 라이너 안쪽에 Z 라이너라고 방수 방풍 그리고 투습까지 가능한 레이사 기능성 원단을 붙여놔서 방수 정확하게 되고 방풍도 정확하게 됩니다. 그리고 150g 짜리 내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피는 별도로 분리해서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굉장히 왁스 코튼이 굉장히 잘 먹어서 굉장히 젖어 있어요. 저도 지금 만지면은 뭐가 약간 젖은 게 묻어나오는 듯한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잘 먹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으시면 입으실수록 더 이제 느낌을 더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보호대 같은 경우는 어깨랑 팔꿈치에는 D3O 보호대가 들어갑니다. 영국 브랜드죠, D3O도. 자, 이 주황색 D3O 보호대가 들어가고, D3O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말랑말랑하다가 충격을 빡 받으면 딱딱해지면서 분자가 응집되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아주 굉장한 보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 같은 경우는 이제 D3O 바이퍼라는 제품 별도로 구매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슴 보호대는 포켓이 없기 때문에 적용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해당 제품 CE 레벨 A 클래스 인증 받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안전은 전혀 걱정하지 않고 구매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한 이제 봄, 가을, 겨울용으로 안내 드리고는 있지만, 이걸 한겨울에 입기는 뭐 한겨울에 입어도 되게 괜찮은 제품이긴 해요. 자, 보시면 메인 지퍼에 플랩 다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도 굉장히 꼼꼼하게 바람을 막아주긴 하지만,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타신다면 사실 봄, 가을에 가볍게 딱 맞게 입는 걸 좀 더 이쁘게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 계절감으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한겨울에도 입으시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가슴 쪽에 벤트가 있어서 이쪽으로 바람이 스미긴 하겠지만 가운데 자, 보시면 메인 지퍼 앞쪽에서 하나 막고 지금 이쪽에서 돌려 쳐져서 두 번 막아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메인 지퍼까지 세 번 이렇게 막아져 있고요. 안쪽에 내피도 좀 더 나와 있어서 이 안쪽 좀 더 잘 바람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체 지퍼는 YKK 황동 컬러 지퍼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황동 컬러 지퍼, 그리고 이제 버튼류 같은 경우도 황동 컬러의 버튼을 적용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빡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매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깔끔하게 가죽 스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이 클래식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에, 자, 보시면 이쪽 내부에 허리 조임끈이 있어요. 그래서 꽉 조여서 입으신다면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조금 이제 과하게 줄이긴 했는데, 네, 보시면 이 정도 핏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이쁘죠, 핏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팔통 끝에 소매도 조절 가능하게 이제 버튼으로 놔져 있고, 근데 이게 조금 불편해요. 자크가 여기 있고 버튼이 있어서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를 좀 반대로 해주든가 이렇게 했으면 좋을 텐데, 이거는 막상 체결하면 조금 많이 불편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네, 여기를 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체결하시면 좀 불편할 거고요. 저는 여기는 웬만하면 손 안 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팔통 소매 조절, 통 조절 가능하고요. 팔통 이쪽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허리 쪽 이쪽 부분 뒤쪽도 좀 더 타이트하게 조여서 맵시를 살려줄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 이쪽에 자크까지 있기 때문에 바람 유입이나 이런 거를 좀 더 완벽하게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잘 꼼꼼하게 사이즈를 이제 조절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하면서도 뭐가 막 묻어나네요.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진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바지랑 연결해서 사고가 났을 때 이 뒤쪽이 들려 올라가지 않게 추가적인 여기 화상이나 찰과상을 방지해 줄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가슴에 여기 보시면 위에 가슴에 ventilation이 적용돼 있고, 이쪽 제 손이 지금 감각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 이쪽도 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벤트가 있기 때문에 내피 떼시면 봄가을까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는 봄가을에 내피 떼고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조여서 이 맵시를 살려주면서 입어주시면 보호대도 챙기고 등보호대도 있고 등보호대도 추가로 가능하고 보호대도 살리고 C인증까지 받은 제품 이렇게 맵시 있게 입으시면 굉장히 이쁘실 것 같습니다.
클래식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제품을 잘 런칭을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에 맞게 웬만한 제품, 웬만한 사이즈 다 구비를 해놨기 때문에 매장에 오셔서 착용해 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왁스 코튼이, 저도 이제 바버 자켓이 있긴 한데 왁스 코튼이 되게 퀄리티가 괜찮아요, 생각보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만듦새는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직접 혹은 베트남에서 혹은 제3국에서 생산하는 게 아니고 파키스탄에서 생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듦새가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지만 이 제품밖에 없다. 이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원하신다. 사실 선택지가 이거밖에 없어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제품 이제 해외 직구를 통해서도 많이 이제 구매하시고 사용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용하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이게 이렇는데 이렇다 저렇다 좀 말씀을 해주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고요. 해당 제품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정보 있으시면 언제나 저희 쪽으로 댓글 남겨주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